시월 삼일 거룩한빛광성교회 청년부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영화 상영회 안내입니다. 청년부 미디어팀에서 기획하고 촬영한 영화 교멜레온이 오늘 청년부 예배 후 네 시부터 다섯 시까지 거룩한빛광성교회 광성홀에서 상영회를 갖습니다. 영화를 통해 청년의 때에 고민하는 신앙의 문제들, 그리고 믿음의 모습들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주 티켓을 수령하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예배가 끝난 후 티켓을 꼭 수령해 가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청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결혼 소식입니다. 장혁수 백송이 청년의 결혼식이 시월 구일 토요일 오후 세 시 신도림 테크노마트 십일 층 웨딩시티 그랜드 볼룸홀에서 진행됩니다. 축복 속에 소망이 이루어지는 날, 새로운 시작을 함께 해주시고 축복해 주시길 기도합니다. 결혼을 축하드립니다. 거룩한빛광성교회 청년부 예배를 처음 드리시는 새신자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청년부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인스타그램, 또 유튜브, 카카오 채널에 거룩한빛 광성 청년을 검색해 주시면 청년부의 소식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외 또 문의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청년부 새가족 문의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